안녕하세요. 오지고지리고 조지고 오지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로스보우 세팅과 스킬 사용법입니다. Let's get it! 그 전에 주목! 여기에 꿀팁 하나 추가요! 크로스보우에서 쓸만하다고 생각하는 건 경량 크로스보우, 위핑, 볼케 정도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경량 크로스보우입니다. 범용성이 좋다, 탁하다. 이 맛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단, 팬들은 조금 가격이 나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뮤삭을 사용하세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QWE, QQ, QWE, QQ. 이게 기본 콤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Q를 두 번 쓰는 게 목적입니다. 오지조와 함께 크보를 도전해봅시다. 솔던, 파던 간단히 소개할 테니 한번 따라해보고 궁금한 건 댓글. 진짜 나는 잘 못하고 체력 관리를 못한다. 그럼 가죽 세트으로 피지컬을 키워보도록 하죠. 헌터 후드의 용병 재킷, 어세이신 신발을 이용한 초반에 적응하기 쉬운 빌드입니다. 뮤삭과 더포드 망토를 사용하면 됩니다. 크보는 사실 로브 쪽 방어구를 선택하여 딜량을 높이는 빌드입니다. 딜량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 뽕맛을 느낀다면 개꿀. 솔로 던전에서는 음식과 포션이 필수입니다. 물고기와 소형 독포션을 가져가세요. 스킬은 2, 3, 1, 2. Q 스킬은 두 번째로 폭발하는 번개, W는 세 번째 마름새, 데미지와 이속 감소. 초반에는 1, 2번 아무거나 사용하시고 하던에서는 넉백 사격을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이 스킬은 데미지 부여 후 폭발, 5m의 모든 적을 데미지 입힙니다. 반사되지 않습니다. 패시브는 무조건 두 번째로 4번 공격 시 Q 스킬을 초기화, 이걸 잘 이용해야 극딜이 가능합니다. Q, W, E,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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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 Q, Q. 우선 이런 식으로 스킬 사용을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던이나 갑자기 PVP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1112로 변경, Q 스킬을 1번으로 변경하면 targeting이 가능한 자동 발사로 견제하기 쉽고 W 스킬을 knockback 스킬로 변경하면 거리를 조절하며 시전 속도 및 공속 증가로 다른 스킬을 빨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스킬은 PVE와 동일합니다. 원딜이나 상황에 따라 견제가 필요 없다면 W 스킬을 3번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 스킬은 15초로 다른 크보에 비해 짧은 편입니다. 그럼 더 꿀이지요. 이게 무슨 일이고? 오지조가 추천하는 방어구입니다. 신발의 자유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모자는 헌터 후드, 용병 재킷 또는 cleric robe, assassin 신발 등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루트를 맞춰서 체력을 올리고 생존율을 up합니다. 또는 가성비로 뮤삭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망토는 더포드 망토입니다. 파티 던전에서는 돼지고기 오믈렛과 소형 독포션을 준비해주세요. 초반에는 드루이드 두건, 드루이드 robe, assassin 신발 또는 스콜라 샌들을 사용하시고 여기서 망토는 악마의 망토를 가져가셔야 합니다. 딜 loss 없이 QQ를 최대한 딜뻥시켜 돌리는 루틴으로 최종적으로 royal set 왕실 두건과 왕실 샌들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왕실 두건은 에너지 소비를 0으로 만들고 드루이드 robe는 데미지와 치유량을 증가시키며 왕실 샌들은 데미지를 증가시킵니다. R, D, F, Q, Q, W, E, Q, Q 콤보를 익혀서 딜 loss를 줄이는 Hey Good 딜러. 마지막으로 요즘 가장 핫한 말기준 원콤 나는 갱입니다. 일반 crossbow를 추천드립니다. Demon 헬멧에 Scholar robe, 병사 부츠 또는 demon 부츠 세팅입니다. 스킬 순서입니다. 독, Q, 낙마, R, D, W, Q, E.
스콜라로브의 시전 속도를 2배로 올리고 데몬 헬멧으로 자기를 공격하면 스킬을 사용 못하게 한 후 무기 스킬에 찢는 사격으로 데미지와 저항력을 감소시킨 후 저격 사격으로 데미지를 박아버립니다. 이 빌드의 핵심은 거리 유지입니다. 원딜이라고 너무 먼 거리에서 콤보를 사용 시 캔슬이 자주 나기 때문에 최대한 근거리 유지로 콤보를 사용하여 성공 확률을 올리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피지컬과 자신감입니다. 망토는 언데드 망토로 딸피 때 투명화로 도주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더포드 망토로 부족한 딜을 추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로스보우 쪽은 다용도로 아주 훌륭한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오지조 in 알비온.
이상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지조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알비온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I foresee a grand enterprise with wealth and abundance for me and my guild.
I found my place, side by side with my comrades, blades in hand.